성공한 많은 사람이 버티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성공을 중도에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버티는 것은 꼭 긴 시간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격, 유도 등 위기에 빠진 사업을 버티는 시간보다 짧지만 이에 못지않게 큰 어려움을 느낍니다. 오늘은 성공을 이끈 요인인 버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책 나는 더 강해질 필요가 있다 해서 소개한 잘 버텨내는 사람들의 여섯 가지 방법을 좀 더 깊이 살펴보면서 그 열쇠에 다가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결과를 하늘에 맡긴다. 첫 발을 쏜 뒤 다시 조준하는 사격선수, 일 교시 시험을 마치고 이 교시 시험을 앞둔 수험생. 이들의 첫 발 일 교시는 지나갔습니다. 잘 버텨내는 사람은 이미 끝난 상황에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점수가 낮으면 안 된다고 아무리 걱정해도 결과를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바꿀 수 없는 결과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다음 진행할 일에 손도 대지 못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걱정하느라 사격선수는 집중력이 떨어지고 수험생은 시험장에 앉아있을 힘도 모자랍니다. 에너지가 떨어지니 버텨내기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미련이라고 해야 할까요? 미련을 버려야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아쉬워서, 궁금해서 되돌리고 싶다는 갈망이 집착을 불러 이미 끝난 상황에 철썩 달라붙어 떨어질 줄 모릅니다. 결과를 하늘에 맡긴다는 것이 말처럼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단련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을 설득하고 집착을 끊어내도록 마음 근육을 길러야 합니다. 왜 일부러 걱정을 만들지? 준비한 만큼 나오겠지. 신경 쓰지 말고 이 순간을 즐기자. 이런 생각을 떠올리는 것은 어떨까요? 이런 생각처럼 몰려오는 집착을 잘라낼 자신만의 주문을 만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내가 할 것만 굳건하게 한다. 내가 할 것만 굳건하게 한다는 페이스를 잃지 않는 방법, 압박감을 견뎌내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떨리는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노하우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나는 떨리는데 상대방이 이런 모습을 보이면 능력 차이를 느끼게 됩니다. 나에게 힘든 일을 해내는 모습에 주눅이 들고 초조해집니다. 이런 마음의 변화는 실수를 낳고 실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상대방도 떨고 있었습니다. 단지 다른 것은 자신이 할 것에만 집중했다는 것뿐입니다. 이런 집중은 압박감이나 불안 속에서도 자동으로 움직이게 만듭니다. 멈췄으면 생겨날 수 없었을 무언가가 생산되고 여기서 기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걱정이 있더라도 산책을 하면 좀 누그러지는 경험을 자주 합니다. 운동이 스트레스를 날려줬다고 할 수 있지만 반복된 행동에 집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불안이 감소한 것도 있습니다.
내가 할 것만 굳건하게 한다가 바로 이런 효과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계속 버텨내는 힘이 높아집니다. 삼. 잘 버티면 기회가 온다고 믿는다. 무역을 하다 보면 우연히 홈페이지를 찾아온 바이어가 인연이 되어 사업을 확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방어하던 권투 선수가 상대의 공격 순간 노출된 틈을 발견해 카운터 펀치를 날립니다. 이 두 사례의 공통점은 기다리던 중 기회를 만난 것입니다. 또 다른 공통점도 있는데요. 이들은 기회가 올 때까지 손 놓고 기다리기만 하지 않았습니다. 노력했습니다. 홈페이지를 만들고 공격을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잘 버티면 기회가 온다는 것은 노력이 더해진 버티기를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안 한 채 입으로만 잘 되기를 비는 것은 버티기가 아닙니다. 사업 위기 극복의 경우 시간만 지나면 되겠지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살아남아 있도록 생산하고 수익을 만들어야 합니다. 할 일을 하되 손해나는 일을 줄입니다. 혼란스러운 정신을 추스리고 집중하게 만드는 것도 잘 버티는 힘을 제공합니다. 홍보 후 언제 손님이 찾아올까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홍보 후 손님이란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동안 가게는 유지되어 있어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잘 버티면 기회는 온다는 사실은 장사나 사업뿐만 아니라 운동 경기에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잘 버텨내는 사람은 이런 사실을 희망으로 삼습니다. 여기서 힘을 얻어 끈기 있게 버텨냅니다. 사. 조급하게 판단을 내리지 않는다. 위기는 긴 터널을 통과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빨리 성과를 보려는 조급함에 무리를 둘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는 것, 실수가 이때 생깁니다. 판단력이 흐려져 다른 때라면 못 내렸을 결정을 해버립니다. 상당히 투기적으로 달려듭니다. 한 방을 노립니다. 그리고 한 방에 갑니다. 어려운 상황일수록 차분해져야 합니다. 조급하게 판단하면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조급하면 바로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는 이유로도 쉽게 포기합니다. 조급함이 더 큰 실망을 낳아 의욕을 산산조각 내버릴 수도 있습니다. 빨리 성취하고 싶은 마음은 큰 기대를 낳고 반대급부로 실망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빨리 나아지지 않는다는 생각에 더 조급해지고 불안과 부정적인 생각이 더욱더 쌓이는 악순환을 그리게 됩니다. 오. 결국에는 잘할 것이라는 믿음이 담겨 있다. 한 포로가 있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풀려날 거야 라는 믿음을 갖고 힘든 수용소 생활을 버텨갑니다. 결국에는 잘할 것이라는 믿음과 다르지 않습니다. 몰입, 생각의 재발견의 저자 위니프레드 갤러거는 좋지 않은 기분과 원치 않는 감정을 처리하는 최상의 방법은 긍정적인 대상에 집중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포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죽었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풀려날 거야 라는 과도한 기대가 무너지자 크게 낙담한 나머지 면역력이 약해져 병에 걸려 죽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포로였지만 살아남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도 살아서 가족을 만날 것이라는 믿음을 굳건히 가졌습니다. 단 낙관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나가겠지만 지금이 아닐 수 있다고 생각하며 생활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스톡데일은 베트남 전쟁 당시 하노이 수용소에 잡혀갔던 미국 장군입니다. 대부분이 그곳에서 죽었지만 스톡데일 장군은 칠 년 동안의 수감 생활 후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경영학에서는 스톡데일 장군의 사례를 기반으로 한 이론이 있습니다. 스톡데일 패러독스. 결국엔 잘 될 것이라고 믿지만 냉혹한 현실도 직시하며 헤쳐나가야 한다는 이론입니다. 그릿의 저자 김주환 교수도 긍정하면 다 이루어진다는 식의 무조건 긍정은 궁극적으로 오히려 더 큰 부정적 정서를 일으킨다고 경고합니다. 나는 더 강해질 필요가 있다의 저자 김병준 교수도 성과는 때가 되면 나타날 것이라고 믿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만 그 과정에 부침이 존재한다는 사실도 당부합니다. 김병준 교수가 말한 결국에는 잘할 것이라는 믿음이 담겨 있다는 의미는 무작정 긍정, 무한 긍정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세 번째 믿음인 잘 버티면 기회가 온다고 믿는다는 것과도 연결됩니다. 무작정 버티는 것이 아니라 노력이 병행되면서 버텨야 기회가 오듯이 긍정 또한 현실에 할 일을 하면서 긍정의 힘을 활용해야 잘 되는 때를 만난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결국에는 잘할 것이라는 믿음이 담겨 있다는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는 힘을 줍니다. 다시 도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육. 자신이 통제 가능한 것을 한다. 내가 변경할 수 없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은 내 노력과 상관없이 결과가 나타납니다. 통제할 수 없는 부분에 매달리다 지치면 더욱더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쓸데없는 부분에 아까운 에너지를 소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분리하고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마음도 안정되고 생산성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통제 가능한 것을 하다 얻은 작은 성공은 자신감을 높이는 데도 한몫합니다. 버티는 힘을 끌어올립니다. 지금까지 잘 버텨내는 사람은 결과를 하늘에 맡긴다. 내가 할 것만 굳건하게 한다. 잘 버티면 기회가 온다고 믿는다. 조급하게 판단을 내리지 않는다. 결국에는 잘할 것이라는 믿음이 담겨 있다. 자신이 통제 가능한 것을 한다. 이 여섯 가지 특징을 보였습니다. 참고로 책 나는 더 강해질 필요가 있다 에서 소개한 버텨내지 못하는 사람의 여섯 가지 특징을 덧붙이며 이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성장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내가 상대보다 잘해야 한다고 믿는다. 부정적으로 예측한다. 빨리 끝내려는 조급함이 있다. 승패에 대해 섣불리 판단을 내린다. 부정적 결과에 관해 불안해한다. 자신이 통제 불가능한 것에 집중한다. 셀프컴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